어, 이번 APEC에서 중국을 대표하는 민간 기업들이 대거 참석을 한다는 점인데요.
오, 네.
씨에이티엘의 정의춘 회장은 현대차그룹과 배터리 협력 논의를 진행할 예정이고요. 바이트댄스의 씨이오 주수지도 참여를 한다고 알려졌고요. 또 알리바바의 씨이오 우융밍, 제이디닷컴의 류창동 창업자, 중국은행, 농업은행, 중신그룹 등 주요 금융권 인사들도 참여를 하기로 했습니다. 이들은 지금 APEC 씨이오 서밋 세션과 네트워킹 행사에 참여를 해서 한국 및 글로벌 기업들과 직접 교류를 하게 될 텐데요. 여기서 씨에이티엘은 특히 한국 현대차그룹과 논의를 예정하고 있습니다. 또 시, 그 현대차그룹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글로벌 기업들과 만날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이번에 오늘장에 또 씨에이티엘이 어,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. 그런데 APEC 이후 결과가 바로 공개가 되진 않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시간을 두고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.
음.
어, 한국의 역할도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. 이번 회담과 만찬에는 이재명 <laughs> 대통령 그리고 또 시진핑 주석, <laughs> 이재용 회장, 정치와 또 재계 인사들이 초청 명단에 들어갔다고 알려졌는데요.
어. 음.
한국산업통상자원부는 미국과의 협력은 강화하지만 중국과의 공급망 안정 차원에서의 협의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즉 한국이 이번 부산 무대를 통해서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협력과 조율의 가교 역할을 수행할 가능성이 커진 건데요. 특히나 또 배터리, 반도체, 전기차 같은 산업에서 한국 기업들이 중국 기업과 공동 개발, 공급 협력을 논의할 수 있는 여지도 생겼습니다.